서울 곳곳의 현안을 처리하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서울특별시의회. 이 중에서도 각각의 살림이 잘 운영되도록 거시적인 눈으로 살림을 펼치는 곳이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어떤 논의가 있었을까요? 서울시 자료에 따르면 올해 4월 기준 서울시 발주 건설 현장 상시 근로자 중 외국인 노동자의 비율은 22%, 근로자 5명 중 1명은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의 현장은 비단 건설뿐만이 아닌데요. 늘어나는 외국인 노동자, 이들에 대한 인식과 제도 마련에 대해 운영위원회의 논의가 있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지금도 많이 우리 국가에서 근무하고 있고 서울시에서도 일하고 있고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어쨌든 관점이라는 것들이 올바로 정립될 필요가 있다.
세계인이 함께하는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는 외국인 근로자들의 임금 체불이나 산재 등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의견인데요. 외국인도 일하기에 합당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 다각도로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세계적으로 위상이 높아진 한국 문화, 그만큼 저작권 문제에 대한 경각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운영위원회 위원들이 한국저작권보호원을 찾았는데요. 한국 문화의 힘을 세계에 떨치는 지금, 저작권 보호원은 창작자의 콘텐츠를 보호하며 문화의 전성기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운영위원회 위원들은 저작권 보호원에서 현재 어떻게 단속과 보호 조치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듣고 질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이트에 이제 게시물로 올라오니까 단건에 대한 건데 토렌트 같은 애들은 분할돼 있고 여러 사용자가 파일을 나눠 갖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떤 식으로?
현실적으로는 토렌트 사이트는 저희가 접속 차단을 계속하고 있고, 그리고 사이트 운영자 정보를 최대한 찾아서 수사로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 IP, 외국 사이트를 이용한 접속이 많다 보니 해외 사이트 차단에도 신경 쓴다는 답변에 위원들은 서울시 의회에서도 저작권 보호와 관련한 여러 방안을 고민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여러 가지 창작물이라든지 저작권에 대한 보호를 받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작권 보호원을 찾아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서울 시민들께서 잘 활용해 주시면 저작권 보호원이 더욱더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넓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영위원회에서 논의된 안건 중 서울특별시의회 의원 공무국외활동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울특별시의회 규제개혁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안 등 총 12건의 안건이 본회의에서 통과됐습니다. 행복한 서울을 만드는 든든한 주춧돌, 운영위원회의 활동은 계속됩니다.